안녕하십니까, 조선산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현재 시각 공육 시 삼십일 분. 아, 외기온도가 추운 것 같아요. 일 점 사 도 영상이네요. 바람은 거의 안 불고, 일주일 예보를 좀 봤는데 주말에 좀 비가 오다가, 그죠? 차주에 온도가 또 급격히 떨어집니다. 와, 대단한 날씨입니다. 대단한 날씨야. 음. 하, 온도가 급격히 떨어져요. 어. 음, 그렇고요. 음, 인간의 나이가 이제 수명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과거보다. 어, 과거보다 수명도 많이 늘어나고, 어떤 한 지점에서, 음, 자신의 생에 대한 부분을 한 번은 이렇게 좀 러프하게, 아니면 가능하다면 좀 깊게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 듭니다. 예. 그걸 저는 지난 어제 무슨 사이트에 제가 올린 걸 보니까 아, 마음이 새롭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가 한참일 때, 네. 그때 만, 만으로 마흔아홉인데, 그죠? 칠십이 년생이니까. 오늘 좀 퇴고를 해서, 저는 시, 오, 오십 세를 시즌 원이라고 봤습니다. 기후 시즌 투는 시즌 투가 마무리될지 아닐지는 뭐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희망사항일 수도 있고, 보통 보면 시즌 투에서 다 마무리 되잖아요. 그죠? <laughs> 넷플릭스나 이런 데에서도 그렇고, 음, 드라마도 그렇고. 그래서 시즌 원을 마무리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좀 한번 나름 좀 정, 써봤는데, 오십이라는 무게의 나이가 다가왔습니다. 또 한번 되돌아 부산한 인생길 되뇌어 보지만 일고의 가치가 없, 없네요. 초고는 일고의 가치가 없다라며 풋내나는 글밥을 조소했던 작가의 말이 기억납니다. 시즌 원 반백년 인생을 갈무리하고 시작되는 시즌 투 인생을 오늘 밟았습니다. 이번 시즌은 간단간단하겠죠. 어 주여. 숙제처럼 살지만 누군가는 숙제조차 없다는 알듯말듯한 그 말씀. 자, 이제 시즌, 시즌 투를 시작합니다. 언제 끝날지 모를 시즌 투. 라스트 씬은 보지 못할 듯 하지만 멋지게 마무리하고 싶다는 욕심이 이렇게 제 오십에 즈음하여 제 인생에 대한 걸 한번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번 뒤돌아 봤어요. 꼭지를. 더불어서 자작 가끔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내용의 수단으로 시를 쓰기도 합니다. 음, 그런 부분을 기회가 되면은 이 자리를 빌어서 부끄럽지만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소개할 시는 대지의 아지랑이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지의 아지랑이, 이기동. 그는 제사장이다. 봄 처녀를 추적하는 애송이 잡아 반백년을 문신할 것이다. 눈물을 함지박 흘릴 것이고 아지랑이를 마침내 먹을 것이다. 부릅뜬 눈과 함께 봄의 처연을 듣고 싶다고 대지는 그녀의 하늘을 고문할 것이다. 검정 까마귀는 검은 부리 고추세우며 대지를 읽는다. 어제 좀 안타까운, 이해가 되지 않는 어떤 이야기를 들었고, 그걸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는 좀 너무 좀 참혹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데이트 폭력은 어, 상상 이상으로 충격이더라고요. 음, 그런 부분을 좀 들었는데, 음, 아는 지인한테 정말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아, 오늘은 이렇게 시 한 편, 당시에 그 어떤 논바, 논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아지랑이 같은 게 이제 멀리서 보지, 보이잖아요. 이렇게 새벽에. 음. 근데 그 아지랑이가 그렇게 아름답게만 보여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음. 마치 그 제사장이 하늘 위에 대지 위에 허공에 자신의 인생을 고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도 오십이었을까? <laughs> 그녀라고 표현했죠, 제가. 음. 오늘도 무거운 목요, 오, 목요일입니다. 음, 아침 일찍 약간의 운동을 했고 하루 또 힘차게 나가볼까 합니다. 음, 이상입니다.